사랑 그 애꿎은 세월의 여로. 최명주. 내 잎 클로버 몇 이파리 따다가 건네줬던 가난이 못생기게도 덕지덕지 붙어 살아가다가 초라한 인생의 뒤안길에 잊고 살았던 세월이지만 어쩌자고 부유한 현실의 벽을 깨우려만 하는가. 지난날에 사무친 그리움들은 어찌하자고 웅크리고 잠들게 하여 양지 쪽에 파묻은 사랑은 동토의 왕국으로만 여겨왔던 그리움이 가득한 채로 크렘린의 철벽처럼 쌓고 또 쌓았던 시간이었다. 원하지 않았던 변절로 점철된 이별의 순간들이 목회자의 달병과도 같이 목젖에 침을 삼켜가며 변명의 어록을 너저분하게 쏟아내야 하는 현실 앞에 세월의 장벽을 허물어서 내 품에 안겨온 사람아. 다하지 못했던 사랑 속에다 이별의 아픔만을 담아 건너지 말아야 했었던 변질된 돌다리를 건너고 아픔이 메아리로 되돌아친 불변의 긴 이별의 세월은 인간의 간교한 술수로 원치 않았던 슬픔이라고 했었다. 어찌하랴. 늙어버린 얼굴에 주름진 허기진 기억들을 탓할 수만 있다면 마음껏 탓해도 부족하련만은 기억의 술수로 되찾을 수 없는 노쇠한 우리들. 아서라. 지난 세월의 아픈 기억들을 지워버리자꾸나.
이룰 수 없었던 아픈 사랑의 광주리 속에는 달콤하여도 먹을 수 없는 변질된 과일로 가득 채워 허무하게 썩어버린 지워지지 않은 여로를 걷다가 각자의 삶은 빈약하기만 한 높은 울타리를 세웠었다. 꽃이 피고 새가 울어 몇십 년의 계절을 보내고 백설이 쌓여가는 반백의 머릿속에 기억된 것들을 초심의 언저리로 불어대는 사랑의 회오리와 함께 기억의 싹을 틔워 봄볕이 내리는 이 가슴을 태우는구나. 인연이 아니었다고 애써 부정하며 살아온 날들은 애달픈 가슴 한쪽을 베어내 아픈 흔적을 남겨놓고 이승에서의 함께하지 못한 단편의 사랑을 담아 저승에서는 함께하여 보자는 아린 슬픔을 남긴 사람아. 시간이 흐른 뒤에도 체념의 눈길로 바라만 보다가 그리움의 긴 세월을 참았던 애틋한 미련 때문에 사랑했던 죄 지울 수 없는 깊은 상처만 남겨진 현실로 이룰 수 없었던 애꿎은 사랑이 세월의 여로를 탓한다.